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듣도록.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춤을 춰봐요. 온 세상이 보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Oh yeah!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Oh yeah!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온 세상이 알도록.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하나님께 나와 귀하고 복된 예배자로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기억하고 체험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다양한 상황이 그려진 그림들을 순서대로 보여줄 거예요. 그림 속 상황을 보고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지 생각해 보세요. 먼저 첫 번째 상황입니다. 건물이 불이 크게 나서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위험에 처해 있어요. 두 번째 상황은 어떤가요? 물놀이를 하던 어린이가 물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황은 어린이가 배를 움켜잡고 바닥에 쓰러져 있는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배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세 가지 모두 다급한 위기의 상황이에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맞아요. 바로 일일구 구조대예요. 일일구 구조대는 시민들을 위험한 상황에서 구해주고 안전하게 보호해줘요. 사람들이 일일구 구조대에 도움을 요청하면 일일구 구조대는 어디서든 달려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돌봐줘요. 그리고 구조한 사람이 안전해질 때까지 곁에서 함께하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야고보 사도는 일일구 구조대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 아픈 사람들을 위한 일일구 기도대가 되라고 말하고 있어요. 야고보 사도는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야고보 사도가 활동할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는 자신의 재물을 모으는 데만 관심이 있었지요. 교회 안에도 다툼이 끊이지 않았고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사이의 갈등이 점점 더 심해져 갔어요. 이러한 상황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야고보 사도는 편지를 썼어요. 교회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기 위해서 편지를 쓴 거예요. 특히 오늘 말씀을 통해 교회 안에 아픈 사람이 있을 때 교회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야고보 사도가 말한 내용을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하면 바로 요청해요, 돌봐줘요, 기도해요 예요. 키워드를 하나씩 외치며 무슨 의미인지 살펴봐요. 첫 번째 키워드를 함께 외쳐볼까요? 요청해요. 야고보 사도는 교회 안에 병에 걸려 아픈 사람이 있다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고 말했어요. 이 말은 장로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야고보는 왜 아픈 사람을 위해 의사를 부르라고 하지 않고 먼저 장로들을 부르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권면하기 위해서였어요. 교회 안에서 장로는 사람들을 돌보고 말씀을 가르치며 아픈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아픈 성도가 의사보다 장로를 먼저 만남으로써 무엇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고 도움을 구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지요.
그리고 야고보 사도는 장로 한 사람이 아닌 장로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한 명의 장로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서 병을 치료해 주셨을 경우 하나님께 모두 드려야 할 영광이 기도를 해준 한 명의 장로에게 갈 것을 염려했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두 번째 키워드를 외쳐볼까요? 돌봐줘요. 아픈 사람이 장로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장로들은 그를 찾아가 기름을 발라줬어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상처를 치료하는 약으로 기름을 사용했거든요. 그런데 이때 야고보 사도는 기름을 그냥 바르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바르라고 했어요. 아픈 사람에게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병을 고쳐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담은 행동이에요. 또 기름을 바른 후에는 장로들에게 아픈 사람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간절히 바라며 아픈 사람의 병이 낫기를 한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한 것이지요. 야고보 사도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교회 안에 아픈 사람들을 돌봐주라고 말했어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를 외쳐볼까요? 기도해요. 야고보 사도는 아픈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기도라고 말했어요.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아픈 사람에게 치유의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말해요. 야고보 사도는 이러한 장로들의 믿음의 기도를 통해 아픈 사람의 병이 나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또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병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픈 사람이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게 살아갈 힘을 주신다고 말했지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믿음의 기도의 힘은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픈 사람에게 죄가 있다면 그 죄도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아픈 사람을 위해 믿음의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몸의 병도 낫게 해주시고 정신적으로도 더욱 건강하게 세워주시고 그의 죄도 용서해 주신다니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런데 이렇게 멋진 믿음의 기도를 장로들만 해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교회의 아픈 사람들을 돌보며 함께 기도해야 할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교회의 모든 성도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말해요. 특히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이 있을 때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도록 함께 기도하라고 말해요. 장로들 뿐만 아니라 아픈 사람의 치료를 위해 온 교회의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협력하라고 말이지요. 특히 야고보 사도는 의인의 기도가 힘이 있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의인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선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보고 섬기는 것이 곧 예수님에게 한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교회 안에 병들어 아픈 사람을 돌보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 또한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같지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아픈 사람들을 돌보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멋진 일일구 기도대가 되어요. 일일구 기도대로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야고보 사도가 전해준 세 가지 키워드, 요청해요, 돌봐줘요, 기도해요 를 꼭 기억해요. 또 혹시 내 몸이 아프다면 주저하지 말고 교회의 일일구 기도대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반대로 건강하다면 함께 일일구 기도대가 되어 교회의 아픈 사람들을 돌봐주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요. 아픈 사람이 도움을 요청하면 달려가 돌봐주고 함께 해주는 일일구 구조대처럼 말이에요. 우리 모두 우리 교회 일일구 기도대가 되어 아픈 사람들을 돌보는 교회의 사명을 이루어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 찬양해 예수님 기뻐해. 우리는 예배하는 교회.
서로 사랑해요. 서로 축복해요. 서로 나눠줘요. 서로 칭찬해요. 서로를 사랑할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말씀을 듣고서 기쁘게 전해요. 우리는 사랑하는 교회.
함께 행복해요. 함께 즐거워요. 함께 믿을래요. 함께 나눌래요. 세상을 사랑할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아프고 병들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그들을 도와주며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드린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함께 예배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죠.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들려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공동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기뻐하고 또 서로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귀한 공동체가 해야 되는 역할 중에 아주 소중한 역할이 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아프고 힘들어하는 사람, 병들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도와주는 역할 또한 교회 공동체가 해야 되는 아주 소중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교회 오면 날마다 즐거운 것, 그리고 아주 재미있는 것들만 생각하나요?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도와줄 수 있는 것, 그건 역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혹이라도 지금까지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했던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면 오늘부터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들의 도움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한번 또 살펴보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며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도움의 손길을 잘 실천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해요. 목사님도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한 주간 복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